건물주분이 제주도로 이민 가셨답니다. 마이너스 일억 빠르게 영상 시작합니다. 이 건물은 이천십육 년 건물이며 엘리베이터가 완비되어 있습니다. 사 층 건물로 주인 세대가 입주 가능합니다. 넓은 옥상에서는 따로 텃밭을 꾸미셔도 될 듯한 넓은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일 층 상가는 서른네 평으로 일 층 상가에서만 월세 백오십만 원을 받고 있는 코너 상가주택입니다. 서울, 경기 주변에서 상가 분양으로 월세 백오십만 원을 받으려면 얼마나 투자 금액이 필요할까요? 매매 금액은 십억 오천만 원이며 최초 매입보다 일억 원 이상 저렴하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현재 대출은 사억 팔천만 원이며 보증금 인수 시 인수 금액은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. 월 수익은 은행 이자를 제하고 매달 월 백이십삼만 원 발생 중입니다. 건물 주변 영상입니다. 건물에서 직선거리 오십 미터 앞에는 아산시청이 있으며 이 지역 주세입자들은 시청 공무원 및 인허가에 관련된 사무소 직원들이 주 거주 세입자들입니다. 주변 교통편의는 건물 우측으로 온양온천역까지는 도보 십오 분, 차량으로는 오 분 거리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건물 맞은편에 자그마한 공원이 있어 운동하기 좋으며 바로 옆에 작지만 하천이 흐르고 있어 산책하기에 딱 좋은, 살기 좋은 위치입니다.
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삼십사 평 상가와 엘리베이터 그리고 넓은 주인 세대에 막힘이 없는 채광이 좋은 남향 건물입니다.